로켓풀코인은 최근 이틀간 37% 상승한 후 화요일에 40% 추가 상승했어요. 코인그라스 데이터에 따르면 RPL의 오픈 이자율이 기록적인 수준에 도달했다고 해요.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크게 증가했음을 의미하며 앞으로의 가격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 시장 변동성을 통한 투자 기회. 로켓풀코인은 지난 한 달 동안 작은 변동을 보였어요. 이러한 시장 변동성은 투자자들에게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어요. 특히 RPL이 가까운 시일 내에 추가적인 가격 변동을 겪을 가능성이 있어 이를 잘 활용한다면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코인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로켓풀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로켓풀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